사십오 번 강연도 오십이 회 삼 일차 문제입니다. 이거는 카운터를 한번 눌다 떼면 피 사십이 나가고요. 두 번 눌다 떼면 피 사십일이 나가죠. 뗀 시점에서. 세 번 눌다 떼면 피 사십이가 나가고, 네 번 눌다 떼면 피 사십삼이 나가요. 그리고 다섯 번 눌다 떼면은 그 시점에서 전부 다 리셋이 돼요. 피 원을 동작 중에 피 원을 눌려도 리셋, 리셋이 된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 한번 프로그램 해볼게요. 피 제로를 누르면 씨티유 씨 제로 카운터가 다섯 개가 있어야 돼요. 네거티브죠. 전부 다, 다 눌다 떼면은 나가니까요. 그리고 카운터 일일 때 크거나 같다 씨 제로가 일일 때도 나가고요. 이일 때, 삼일 때, 사일 때 또 나가요. 이일 때, 삼일 때, 사일 때도 나가요. 오일 때는, 오일 때는 자기 걸 카운터를 리셋해줘요. 그러면 씨 제로가 오일 때나 이거나 똑같아요. 씨 제로나 씨 제로가 씨 제로를 리셋시켜주면 돼요. 그리고 피 원이 눌려면 그것도 카운터를 리셋시키죠. 이제 타이머를 달아줄게요. 티 제로에 얘는 삼 초, 사 초, 오 초, 육 초, 칠 초, 팔 초, 구 초, 십 초를 반복을 하고요. 티 제로를요. 얘는 티 원, 티 투, 티 쓰리, 티 원, 티 투, 티 쓰리로 반복을 잡아주고요. 그리고 티 원은 일 초, 이 초, 삼 초, 사 초, 오 초, 육 초, 칠 초, 팔 초를 반복하네요. 팔십. 그리고 밑에는 일 초, 이 초, 삼 초, 사 초, 오 초, 육 초, 칠 초, 팔 초, 구 초를 반복하고요. 그리고 밑에는 일 초, 이 초, 삼 초를 반복하네요. 음, 자, 크다 티 제로가 영일 때 하나, 티 제로 작다 티 제로가 영일 때 얘를 만들어서 반복을 세 번 하고요. 한, 둘, 세 번. 점등이 세 번 되는 거예요. 피 사십일은 점등이 두 번 돼요. 얘는 티 원으로 하고요. 그리고 밑에는 한, 둘, 세 번 하네요. 한, 둘, 세 번. 얘는 티 투로 하겠죠. 티 투로, 그 다음에 티 쓰리로 반복을 한 번만 하네요. 티 쓰리로.
티 쓰리로 반복을 한 번씩 하고요. 자, 피 제로가 반복하는 거는 자, 피 사십인데 영에서 삼 초일 때 한번 켜, 켜졌다 꺼지고요. 삼 초, 사 초에서 사 초에서 오 초, 육 초까지, 칠 초에서 구 초까지 를 반복을 하고요. 그리고 피 사십일은요, 영에서부터 오 초까지, 오 초까지 가고요. 그 다음에 육에서 칠 초, 육에서 칠 초까지 가고요. 피 사십이는 영에서 일 초, 일 초, 일 초, 이 초에서 사 초, 오 초에서 육 초, 칠 초, 팔 초까지 반복을 하고요. 얘는 영에서 이 초까지만 하네요. 얘가 피 사십이, 얘가 피 사십삼 이렇게 되네요. 좀 줄일게요. 다 보이죠? 아이오 파라미터 설정하고요. Alt T S Enter Enter Alt M I. 밑에가 좀 잘리네요. 좀 더 작게. 자, 다 피 제로를 한번 눌다 떼면은 피 사십만 동작을 해야 돼요. 다 떼면 피 사십만 동작하죠. 두 번 눌다 떼면 피 사십일이 이제 들어와야 돼요. 한 번 눌리고 두 번 눌다 떼면, 그죠? 세 번 눌다 떼면은 피 사십이만 또 들어와요. 이 세 개 눌다 떼면 들어오죠. 또 네 번 눌다 떼면은 밑에 거 피 사십삼이 들어와야 돼요. 들어왔죠. 그리고 한 번 더 눌다 떼면은 이 씨 제로가 자기 게 자기 걸 리셋 시켜줘요. 다 떼면 리셋되죠. 그리고 동작 중에 다시 동작 중에 피 원을 눌리면 리셋돼요. 맞죠? 이거를 도면하고 확인해 볼게요. 도면하고 자, 피 원, 피 제로를 한번 눌다 떼면 삼 초 on, 일 초 off, 이 초 on, 일 초 off, 이 초 on, 일 초 off, 그 다음에 삼 초 on이 나오죠. 이 시점하고 같죠. 그 반복을 여기서 여기까지 잡아주면 뒤 동작은 같다는 얘기고요. 그리고 피 사십일은 오 초 on, 일 초 off, 일 초 on, 일 초 off를 반복해요. 그죠? 그리고 피 사십이는 일 초 on, 일 초 off, 이 초 on, 일 초 off, 삼 초 on, 일 초 off까지 반복을 계속해요. 이 동작이. 피 사십삼은 이 초 on, 일 초 off, 이 초 on, 일 초 off, 이 초 on, 일 초 off를 계속 반복하죠. 그럼 이 초 on, 일 초 off만 하나만 잡아가서 반복을 돌리면 돼요. 자, 한번 눌리면 따로니까 이거는 따로 보셔야 돼요. 눌렸다 떼면 삼 초 on, 소등, 이 초 on, 소등, 이 초 on, 소등, 삼 초 on, 소등, 일, 이 초 on, 소등, 이 초 on, 소등. 그죠? 똑같죠? 삼 초 on. 그리고 두 번 눌다 떼면은 오 초 on이 돼요. 오 초 on 됐다가 소등되고 일 초 on, 소등되고 다시 오 초 on. 이 동작을 계속 반복해요. 그리고 밑에 보면 한 번 더 눌다 떼면, 세 번 눌다 떼면 이제 여기 세 번 눌다 떼면 일 초 on, 이 초 on, 그 다음 삼 초 on, 그 다음 다시 일 초 on, 이 초 on, 삼 초 on이 돼요. 그리고 세 번, 한 번 더 눌다 떼면 피 사십삼은 이 초 on, 일 초 off로 반복했죠. 이 초 on, 일 초 off, 이 초 on, 일 초 off, 일 초 on, 일 초 off. 이 동작을 계속 반복하고 있다가 피 원을 다시 눌다 뗀 시점에서 리셋이 돼요. 뗀 시점에서 리셋이 되죠. 다시 동작 중에 아무 동작 중에나 피 원 눌리면 리셋이 되란 얘기예요. 동작 중에 리셋이죠. 그러니까 아무거나 눌렸을 때 동작이 될 때 피 원은 리셋이 되라, 그 얘기입니다. 이상입니다.